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, 하나, 열, 둘, 열, 셋, 열, 넷, 다섯, 열, 여섯, 열, 여섯, 다섯, 열, 넷, 열, 셋, 열, 둘, 열, 아홉, 열, 넷, 열, 일곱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, 하나, 섯 여섯, 일곱, 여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 여덟, 아홉, 열, 열, 하 열, 둘, 열, 셋, 열, 넷. 다섯, 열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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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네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아홉, 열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네 다섯, 여섯, 일곱, 열아홉, 열 열둘, 열열 다섯, 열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 어아아 10, 11, 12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18, 19, 19 20, 20, 21, 21 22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